자, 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김없이 마인크래프트 야생일기를 해야 되는데 와이파이가 좀 끊겼네요. 안돼.
칠세븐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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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칠세븐님이 갖고 있던 거 다 떨어져, 다, 다 밖에 있는데요?
밖에 있다고?
네.
왜 이러지? 어서. 응, 나 왜 죽어있냐? 나 이상하게 죽었어. 어떻게 나 길 못 오는데? 살려주세요.
저 알아요! 요즘, 지금은 제가 실수로 좀비를 안 켜버려서.
왔어요.
칠세븐님!
뭐야, 왜 안 먹어져?
칠세븐님 나가주세요.
왜?
저 렉 걸렸어요.
난 뭔데? 안 먹어져.
예? 나가세요! 저 나가줬는데요?
안 먹어져. 아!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금방 들어갈게요. 응? 들어갔는데 또다시 죽어있네요. 야, 왜 나는 죽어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궁금하다. 분명히 이쪽이었어. 왜 난 죽어있는 것일까? 그 이유를 알고 싶다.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응? 내 아이템 어디 갔어? 응? 내 아이템 어디 갔어? 내 고기며 다 어디 갔어?
모르는데.
안 물어봤다 이놈아. 내 거 어딨어?
아, 저 몰라요.
너 봐봐. 곡괭이 있나?
엄마, 어디? 아, 내 상자야.
여기에 내 거 있네 진짜.
아, 나 만들었어.
철거 다 내 거야. 내가
아, 차 내가 만, 내 거야. 아, 내 거예요.
철거도 다 내 거야. 이거는 아니고.
아니에요.
내 닭고기는 또 어디 갔어? 분명히 내가 이십칠 개 분명 했고.
내 거 주세요.
나고 있구나 니가.
제 거예요.
진짜.
나 이거 징징대면은 못하게 한다. 나 안 해. 일단은
아, 내 차례요.
먹고 싶지? 다 렉이거든?
철이 다섯 개.
너 철, 철 캔 거 없잖아.
철 캤어.
몇 개?
다섯 개. 여덟 개. 어? 여덟 개. 이건 뭔데? 요.
자, 칠십오님이 제가 없어 몰래 했네요. 다음에 한 번만 더 이런 일 생기면은 저 이거 안 합니다. 저 이거 다 중지하고 칠십오도 전부 다 삭제할 겁니다. 얼마나 내가 화가 났으면 이렇게 했겠습니까? 자, 칠십오, 너 벌이야. 침대 만들어 와. 벌이야, 너.
저 침대 있는데요?
너 침대 만들어 오라고, 내 것까지.
난 집, 난 집에 있는데. 왜 나를 시키는 거지?
자, 됐고요. 그럼 내 거 아니고. 여기.
그거 왜 만듭니까?
뭐 어찌라고. 하나는 남겨놓고, 짝대기에서 크래프트 이렇게 만들고, 판. 와, 환해졌다요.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만들어 볼까요? 일 분? 뜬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뜬 뜨든 뜬 뜬 뜨든 뜬.
어, 저 그냥 안 만들어줄래요?
안 만들어 줘야 되는 게 아니라 만들어야 되거든?
왜요? 제가 왜 침대를 만들어줘야 돼요?
내가 먼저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지. 근데 네가 먼저 했으니까 버리지, 그게. 횃불 이렇게 놓고요. 음, 놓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철을 다섯 개 구워졌으니까 나무 짝대기를 두 개 갖고, 자, 도끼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도끼로 주사사삭 탁 해요. 이제 다시 만들 거니까 다 개야, 다 개. 네, 다른 데다 집을 만드시다.
그, 그 후로 내가 근데 왜, 왜 했었지? 그것을 알고 싶다.
양털 세 개만 주면 되죠?
아니지. 침대까지 해야지.
왜요?
왜? 그럼 이거 안 할까?
내 걸 다 해야 되네.
당연하지. 나 먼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이거 학교에서 이거 수업하고 있을 때 쓰니까. 응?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빛나냐, 여기 뒤가? 뒤가 반짝반짝 빛난다. 자, 일단은 이렇게 먼저 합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집을 대충 지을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잘 수 있는 공간, 이런 거 놀 수 있는 공간, 그런 것만 있으면 돼요. 아, 다행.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하... 칠십 원에 그, 그것만 좋다면
상자 봐. 요.
존댓말 안 쓸까 확 이거 안 해버려야겠네. 응? 그래야겠지? 어, 그럴까?
아니.
그래볼까? 해줘?
아니. 요.
자꾸 존댓말 안 쓰지. 오, 아침이다. 내 좀비 왜 안 켰어?
응.
켜, 빨리. 그리고
응. 뭐 만들고 그냥.
자, 일단은 이렇게 주고요. 탄, 탄, 탄. 자, 이제 없으니까 나무를 캐야죠. 자, 내가 나무 도끼로 수사사삭 캐겠다. 아, 일단은 나무 캘 때만큼은 그냥 이걸로 할게요. 스프릿 컨트롤. 자, 캐고. 실시간 핸드폰만 좋았다면 나처럼 무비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면 찍어가지고 할 수 있어. 아쉽게도 칠십 분이 녹화할 그런 거는 제가 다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칠십 분 채널 가끔 보시다가 마인크래프트 야생일기가 있을 건데 그게, 그게 좀 스킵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게 돼 있다면 그게 뭐냐, 제 거를 먼저 보신 다음에 칠십, 칠십 분 걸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나무를 수사사삭 해야죠. 수사사삭. 나무 토리범. 난 나무 토리범이었어. 탄, 친, 총. 차, 탄, 탄, 탄.
이십칠 개 정도면은 충분하죠? 자, 일단은 좀비가 이거 타고 들어, 아니지. 나 이거 더 쌓을 거니까 좀비가 들어오지 못하겠지. 아예. 자, 됐고요. 일단은 나무를 참나무째 원목을 많이 만들어, 원목이 아닌 이걸 많이 만들어줍시다. 자, 제대로 된 집에서 살아야겠죠, 아마도? 아! 맞았다. 괜찮습니다. 내가 하루의 힘을 받아서. 안돼. Oh my god. 응?
어? 자꾸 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줘? 일단 두 개 먹었으니까 미안. 하나, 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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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먹었다. 십 분아 이것 좀 캐줘. 칠십 분. 내가 방금 올라가, 타고 올라온 거 캐줘. 그거 니거 가서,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아, 레디 많이 걸린다.
자, 화, 화려한 컨트롤. 하나의 컨트롤은 아직 기죽지 않았어. 자, 여기 나무 계단 만들어가지고 집 디자인도 좀 해보고요. 일단 지하에다가도 좀 많이 해놔야 되겠다, 지하. 마지막 한 층인가? 아니, 너무 높게 쌓아도 보기 안 좋으니까요. 일단은 그냥 나무 도끼 되면 돼. 됐고, 이제 틀어져 준비돼. 좀비 켜! 켰어?
아니, 지금 낄게. 요.
칠십은 존댓말을 방금 왜라고 했니?
네. 아니요, 왜요라고 했는데요.
거짓말 치니?
좀만 쳤는데요.
왜라고 했잖아 방금.
잠깐만요. 혼자서만, 혼자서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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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이 초반에 이렇게 따란딴딴딴 딸따따 뚜빠빠 빠라빠빠 뚜빠빠 갑옷을 입었습니다. 빠라빠빠 뚜빠빠 빠라빠빠 뚜빠빠. 응? 무언가를 놓은 것 같은데? 아항. 천 됐어. 이야, 이 편만에 벌써 놓고요. <clears throat> 석탄 넣고 정도하고 나무 계단 한 번, 두 번, 세 번. 뭐 나쁘지 않아. 꽃.
아, 진짜, 씨. 왜 이러냐, 이거? 아, 이놈의 렉. 이놈의 핸드폰 렉 때문에 진짜 내가 못 살아요. 헛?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반듯하게 세워야 되는데. 다, 어, 됐지. 됐어. 오, 그래. 올라가서. 아이씨.